양갈래로 교회가 나누어지는 것 같아요. 성령에 관해서 은사주의로 가버리거나 말씀주의로 가버리거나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갈 수는 없을까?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. 저는 서울대학교 자원공학과에서 학사를 하고 신학을 하러 미국으로 가서 고든 코넬 신학교에서 목회학 석사하고, 그다음에 하버드에서 이제 신학 석사, 박사하고, 공부는 그렇게 너무 오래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한 칠 년 정도 앤도버 뉴턴 신학교에서 가르치다가 지금은 이제 호서대 와서 신약학 교수로 가르치고 있습니다. 아, 집필을 하게 된 계기가 있죠. 물론 우리 윤 목사님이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서 쓰기도 했지만, 근데 이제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또 성령의 시대잖아요, 그죠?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고 완성하신 것을 또 선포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성령에 대해서 좀 잘 알 필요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한국 교회가 많이 좀 쇠퇴하고 있잖아요. 근데 교회의 생명은 또 성령님에게 있기 때문에 결국은 성령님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우리 교회가 또 이렇게 부흥하고 생명력을 가지게 되는 그런 원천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한국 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성령님에 대해서 체험들은 다 많으세요. 보면 어느 교회 가나 집사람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체험들은 다 많으신데 성경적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설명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 책에서는 제가 좀 체험과 함께 성경 전체를 개괄하면서 체험과 말씀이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제공하고 싶었습니다. 굉장히 많은데 제가 뭐 한 세 가지 정도를 한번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보통 이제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거 보면 성령님의 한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. 뭐 은사, 치유, 또 말씀. 근데 저는 좀 그 폭을 좀 넓혀가지고 구약, 신약 전체를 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사 속에서 성령님께서 어떤 역할을 하셨고 또 어떻게 사역을 하셨는가 그걸 좀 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제 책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성령님의 사역을 제가 쭉 전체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니까 창조의 생명의 영이시더라고요. 생명을 주신 분. 그 다음에 이제 기름 부음, 능력의 기름 부음. 그래서 이 두 가지 띠임을 가지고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이렇게 설명을 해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그 주제를 염두에 두면서 본문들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랄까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 책의 이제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제가 이제 성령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영, 제목에도 들어가 있는데 하나님의 영, 예수의 영, 그 다음에 교회의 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의 영 개념은 뭐 구약에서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고 이제 신약으로 가게 되면 예수님의 영 강조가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현재는 성령님의 사역이 교회를 위한 사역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교회의 영이라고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. 그래서 삼위일체 관계 속에서, 그 다음 교회와의 관계 속에서 성령님의 사역을 제가 이제 살펴보았습니다.
저는 이제 한 미국 생활 한 이십 년 해봤는데 여러 굉장히 많은 교회들을 살펴보았거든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교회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기도하는 교회, 기도하지 않는 교회. 기도하는 교회의 특징은 뭐냐면 좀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능력 있는 임재가 있고 그런 교회들은 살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뭐 에이아이 시대 도전도 있을 것이고 사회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겠지만 성령 충만한 교회, 기도하는 교회는 살아남을 것이다. 그렇지 않은 교회는 도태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래서 지금 한국 교회 보게 되면 위기인 것 같아요. 누구나 다 알고 있듯이. 그래서 이 과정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가. 뭐 좋은 프로그램도 많이 개발하면 좋겠고 많은 것들을 교육하면 좋겠지만 또 가장 근본적인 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진 교회가 되는 게 기본적인, 가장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, 그죠? 이게 건강해야 그 다음에 뭐 운동도 하고 교육도 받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래서 교회에 가장 건강한 것은 성령 충만한 거, 하나님의 임재로 채워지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뭐냐면 양갈래로 교회가 나누어지는 것 같아요. 성령에 관해서 은사주의로 가버리거나 말씀주의로 가버리거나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갈 수는 없을까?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또 앞으로 이렇게 목사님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두 가지를 함께 갈 수 있는 방법, 은사와 말씀이 함께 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은 윤 목사님이 컨퍼런스를 하시는 이유도 목사님들하고 그다음에 성서학자들하고 자꾸 이렇게 접촉을 해서 대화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희 이제 학자들 입장에서는 성경적인 관점에 대해서 제공을 해드리고, 목사님들은 목회하시면서 가지고 있었던 질문들, 또 현장에서 경험하시는 은사들, 이런 것들을 저희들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대화하면서 서로 배워가면서 격려하면서 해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. 그래서 우리가 컨퍼런스 하는 것도 어떤 그런 목적에서 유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한 두 가지 정도가 저는 이제 마음속에 좀 떠오르는데, 이게 제가 이렇게 학생들을 가르치고 제자들을 교육해 보면 한 목사님들 신학교 졸업하시고 한 오 년 정도, 칠 년 정도 지나시면 영적으로 고갈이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재충전의 기회도 가지시고 하면 좋은데, 목회적인 현장에서 목회 잠깐 그만두고 <laughs> 신학교 와서 다시 공부하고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좀 단기간에 짧게 짧게 이렇게 공부를 하고 쉬고 또 배우고 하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기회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 킹덤북스에서 하는 컨퍼런스는 목회 지치고 고갈되시고 재충전이 필요하신 목사님들에게 짧은 기간에 효과 있게 몰아서 좀 말씀을 배우고 또 자신의 목회에 대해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저는 한국 교회가 굉장히 좀 영적으로 뛰어난 자산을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한국 교회의 굉장히 뛰어난 디엔에이는 영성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들이 보면은 좀 지성이나 뭐 이런 그 신학적인 어떤 그런 고찰, 관찰, 공부에 대해서 좀 터부시하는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, 한국 교회가. 근데 지금 한국 교회의 신학자들이 굉장히 좋은 신학자들이 많이 나왔어요. 신약학도 그렇고 구약학도 그렇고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, 사 차 혁명 시대의 다음 단계로 우리 한국 교회가 넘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기존의 영성에다가 수많은 학자들의 어떤 그 신학적인 토양, 소양, 공부 이런 것들을 합쳐서 한번 우리가 이 위기를 한번 극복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그걸 위해서 저는 공부를 열심히 했고 또 열심히 가르칠 겁니다.